아니 뭐해? 아, 아 씨발. 아, 우와, 이 개새끼야. 아오. 너 갔어?
오늘의 주인공이 사는 집. 방에선 여전히 알 수 없는 좆같은 냄새가 난다. 오늘도 협곡에서 투기장을 열어버린 원식씨.
누구랑 싸우고 계신가 봐요.
아, 왜, 왜, 왜? 응, 뭔데?
오늘은 이제 11년째 롤하는데 실버인 남자의 하루를 찍어보겠습니다.
골드요.
어? 골드예요?
아, 근데 이번 판 좆같네 정글이 벌써. 아니 라인이 땡겨져 있는데 씨발. 지 도와달라고 계속 찡찡대고.
손목 보호대는 왜 차신 거예요?
아, 저 새끼 그냥 미친 미친놈처럼 하네.
게임에 집중하느라 귀가 먹어버린 원식씨.
아, 그래 죽어.
이 손목 보호대는 뭐예요?
아, 씨발 말 걸지 마봐. 손목이 아파 손목 보호대를 차지 그럼 뭐 왜 차겠냐.
아마 힘든 촬영이 될 듯한 오늘. 그렇게 게임에 열중하던 원식씨.
지금 이대로 가면 앞으로 많이 달릴 것 같지?
어, 아니요, 뭐 괜찮아요 지금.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롤하고 있고요.
쿨한 척 하면서 은근 댓글을 신경 쓰는 원식씨다.
야, 이 새끼 네가 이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먹으려면 존나 맞으면서 먹을 준비해라. 병신. 과연
아니 못 죽였는데 어떻게 컷이에요 그게?
반피로 만들어놔가지고.
어,
그러니까 미드 르블랑 요즘은 스태틱이 나올 때까지 애가 먹어줘야 돼. 절대 길게 하면 안 돼.
어,
당연한 얘기를 전문가처럼 말하는 원식씨.
집중력이 뛰어나시네요.
집타임을 잡고 다시 심기일전을 하는 모습이다.
아 이거는 제가 게임을 좀 많이 해가지고 손목에 좀 무리가 아 이 새끼 또 찡찡대는 거 이거 이 새끼 이거 아니 난 집타임이야 지가 카정 들어가서 죽어 근데 나한테 뭐라 하는지 알아?
예. 뭐라?
미드 왜 안 옴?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감정을 롤하면서 많이 느껴 또 또 내 핑 찍는 거 맞아 새끼 저거 사실 이 롤이란 게임이란 게 희노애락이란 게 있잖아요 좆같을 때도 있고 재밌을 때도 있고 해야 되는데 매번 좆같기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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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이거 봐봐 이거 한번 찍어줘 이 bottom 봐.
아무래도 원식씨는 좆같은 롤을 협박받아 강제로 하고 있는 듯하다.
이 씨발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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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일로 와봐 이응 아너 때문에 씨.
어, 저, 저보고 찍으라면서요.
마. 아 반피됐잖아 이러면 또 라인 점수 구도가 바뀐다고 아 롤할 때 찍지 마라
잡롤 똥딸밥밖에 안 하면서 그때 찍지 말라니 대체 언제 찍으라는 걸까?
아 뭐야 유미 왜 일로 와? 와 이거 한 번만 찍어줘 이건 진짜 찍어줘 아니 유미가 씨발 일로 왔다
bottom 너무 똥 싸서?
어아 좆같다 그냥 아니 뭐해 아, 아 씨발 아 우와 이 개새끼야 아오
그렇게 힘든 게임을 이어나가는 원식씨.
다시 한번 투기장을 열어버리는 원식씨다.
그러니까 이 롤이란 게 이제 슬슬 저도 좀 지쳐요 이제. 아 이거 한 번만 봐줘. 이게 저거든요. 저도 뭐 잘하진 않았어요.
예.
bottom이 도합 15 데스. 나 혼자 잘한다고 이길 수가 없어.
본인도 잘 못했다면서요.
아니 그러니까 나
어, 아니 아니 저는 예.
자꾸 꼬투리 잡는 다현이 짜증나는 원식씨.
씨발 라인전 이렇게 털어놓은 건 아닌데
라인전 못 이길 거면 bottom으로 로밍이나 가지 죽어도 지 잘못은 없다고 생각하는 원식씨다. 그때 누군가 또다시 원식씨를 거슬리게 했다.
무슨 소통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 뭐 가벼운 롤 대화 나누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 르블랑 존나 못한 애라고 사일러스 아까 그 정글 존나 못하는 새끼가 먼저 시비를 털어서 그냥 뭐 늘상 있는 롤 대화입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럼 골드 구간이신 거예요 지금 이게?
아 방금 골 배치 받았는데 골드 4 나왔습니다. 하여튼 저가 지금 많은 분들 실버인 줄 아는데 지금 골드에 지금 머물러 있고요.
이번 경기 끝나고 OP.GG 보여줄 수 있나요?
아유 뭐 문제 될 게 없으니까 저는.
오.
잠시 후 일어난 소규모 한타.
아 씨발.
오. 어 그래도 딱 안 고장날 정도로만 때리시네요.
이 새끼 채팅 한번 보여주세요. 르블랑 스킬 모르지 이지랄. 그러니까 와, 이, 와 스트레스가 존나 받는 거야. 방금 근데 조금 제가 카메라도 있고 하니까 조금 오버한 건데 원래는 그렇게 모니터 후려치진 않아요 잘.
아무튼 그렇게 패배해버린 게임.
아 스트레스 받아. 칭찬 아무도 안 줍니다. 이럴 때는 살짝 이제 마시를 한번 나갔다 와야 돼요.
어디로?
칼바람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름에 계곡 놀러 가듯이 어디 휴양지 같은 곳이죠.
어 혹시 OP.GG 좀 공개할 수 있나요?
아 예.
예.
나 오늘 원래 이렇게 가까이 찍나?
예. 뭘 보고 계셨던 거예요?
아, 예.
타마고 프로덕션.
잠시만요.
왜, 왜, 무슨, 뭐, 왜, 왜.
아, 저 닉네임이 좀 나와가지고 협곡 세상에서는 그렇게 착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닉네임 나오면 안 되나요? 어.
착한 찐따형 이미지와는 다르게 협곡에선 거친 무법자였던 원식씨.
롤 시즌 3부터 이렇게
롤 시즌 3부터.
사실 옛날에도 골드는 찍어봤지만 서포터로 올린 거라 미드로 도전 중인 원식씨.
실버 골드 실버 골드 실버 실버 골드
그렇게 최근 전적을 쭉 살펴보는데 게임마다 함께 같은 팀을 한 동일한 닉네임의 유저를 발견한 다현.
또 전적 한번 보여드려요?
이거 뭔가 수상하다.
어, 어, 듀오로 했어요?
근데 아니 근데 뭐
이건 안 쳐준다고 들었거든요.
그거는 뭐 말도 안 되게 잘하는 듀오는 또 아니고 뭐 그냥 친구 중에 롤을 좀 좋아하는 애가 있어가지고 걔랑 같이 듀오로 올리긴 했는데 내 전적을 보면 알다시피 내가 막 개똥 싼 게 아니야.
네.
버스 표 내고
본인이 불리할 때면 어김없이 혓바닥이
네.
조수석에서 내비킬 그 정도의 세계지.
길어지는 게임은 못해도 자존심은 센 원식씨.
그럼 본인이 이렇게 캐리하진 않았다는 얘기네요?
나도 캐리한 판 몇 판 있어. 그러니까 완전 버스 탄 게 아니라 나는 그냥 같이 놀러 간 거지.
어쩐지 아까 골 들어가서 놀랬는데.
보여줘? 전적 볼래 자세히?
갈바람이 나세요.
듀오 했다는 부분은 좀 빼줘.
어.
아 그러면 애들이 진짜 뭐라 해. 듀오는 이 롤 세계에서 인정을 안 해도 잘.
그러니까요. 인정 못 하겠는데요, 골드인 거?
컷! 컷!
애써 오버하면서 아무렇지 않은 척하는 원식씨.
와 legend! Legend of legend 김원식! 아 존나 잘했다 방금. 찍었어 다? 방금 거 내 장례식장에서 틀어줘.
갈바람 들게?
아 애매하네.
까뜨.
그렇게 기분 좋은 승리를 따낸 원식씨.
네, 즐거워하셔서.
어 나 채팅 제한 받았다. 채팅 제한 받았네. 아까 라카 사일러스랑 졸라 싸워가지고. 채팅 제한 상의
아, 익숙한 일이신가 봐요.
자주 싸우니까.
확실한 건 듀오 골드.
듀오 골드가 아니라 뭐 아니 정글이 좆같은데 어떻게 잘하는 정글이랑 올리는 것도 실력이에요. 뭐 듀오로 올렸다 한 번만 더 하면 죽탱이 나갑니다 진짜로.
왜, 왜, 왜요?
기분 나쁘잖아. 내가 열심히 올린 걸 폄하하니까.
그 친구도 인정해요? 그 듀오로 플랫 찍은 여자 있었잖아요.
조금 애매해.
이를 바득바득 하면서 아, 넌 안 되지라고 했잖아요.
왜냐면은 듀오인데 서폿으로 올라갔다? 그러면 애매고 듀오인데 미드 정글 듀오부터는 오, 아, 아 조합 맞춰서 하셨나 보다.
아니 근데 인정을 해줘요? 그 롤하는 사람도?
아 그럼.
아 듀오 골드 정도는 인정?
아 그럼.
남은 안 되지만 나는 되는 개쩌는 논리의 원식씨.
친한 동생이 롤 잘하는 동생이 있거든요. 골드 실력이 맞는지 한번 좀 참관을 해도 되나요? 제넌이 알잖아요.
아 젠더니 알지?
네, 제넌이가 한번 참관을 해서 진짜 골드가 맞는지.
저 티어 뭔데? 티어가 뭔데 내 거를 참관하냐고 걔가. 그러니까 나보다 낮은데 참관하는 건 기분이 나쁜 거야.
아, 형보다 보니까 마스터까지는 올라갔다고 들었는데 지금?
마스터?
예.
마스터?
예.
음. 마스터부터는 리스펙.
잠시 후 원격으로 방문한 제넌씨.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유튜버였는데 이제 스트리머로 <laughs> 제넌이라고 하고요.
어, 이렇게 참관을 하시고 좀 객관적으로 평가를 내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진-
아, 나 이거 픽 받고 담배 한 대 피고 올게. 너 이따 뭐하니? 뭐 듀오 한번 할까?
듀오 할 건지 물어보고는 대답도 안 듣고 냅다 담배 피러 가는 원식씨.
지금 잠깐 담배 피러 갔어요.
근데 왜 물어보고 나간 거예요?
어, 뭐 몰라요.
근데 제가 사실 원식이 형이랑 듀오를 몇 판 해봤거든요, 옛날에. 약간 뭐라 해야 돼, 고집이 세요, 이 사람이.
아, 잘 못하면서 아는 척한다 이런 느낌인가요?
네, 본인 플레이가 맞다.
아.
잠시 후 게임이 시작돼서야 들어오는 원식씨. 닌자 같은 몸놀림으로 겨우 세이브한 모습이다.
서로 되거든요.
어, 씨발.
아, 그래도 형 제 시간에 오긴 하네요.
내가 해봤거든? 다섯 모금 빨고 오면 돼.
아, 루틴이 딱 있구나, 이제 그.
어, 사실 부실골 구간에서는 인베 타임은 상호 이제 정전 협약인 거지. 초반에 인베 오는 새끼들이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담배 타임을 서로 보장해 줘야 돼.
참고로 이 새끼 지금 정글이다.
선물로 스타트인가요?
잠시 후 딸피로 적정글을 만난 원식씨.
어, 이거. 어, 위험한데, 이거? 오!
난입이랑 빈망을 이용해서 도망가 버려요, 저는.
야, 이거, 이거는 인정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센스가 좀 좋았어요.
마스터의 칭찬에 잔뜩 신이 난 원식씨.
제가 누누 이해도가 좀 높아가지고 방금 좀 괜찮았죠.
근데 확실한 거는 카직스보다 지금 갱도 좀 자주 가주려고 하고.
근데 왜 갑자기 정글 하시는 거예요?
아 미드 정글 두 개를 픽했는데 근데 저는 정글을 더 잘해요. 왜냐면 뇌지컬이 워낙 좋다 보니까
아, 근데 그래도 기본적인 정글 센스가 좀 있어요. 보니까 역갱도 봐줄 줄 알고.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역갱 자체가 이게 좀 독특. 저 일로 돌아요.
그때 엄청난 코너링을 보여주는 원식씨.
돼요, 그게? 좀 어려운데. 오! 아니, 오, 잘하, 뭐야?
끝내 미드 갱을 성공시키는 모습이다.
어?
나이스!
이 새끼 왜 잘하는 걸까?
형 잘하는데, 근데?
어 요거는 어, 각이 맛있긴 한데. 어?
어?
뭐 한 거죠? 방금 아무도 없는데 공을.
걔 오버 싼 거죠, 그냥?
아 여기 구간 애들은 진짜 예상할 수가 없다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올 각이었는데 저거를 절로 트네. 일단 지금까지는 뭐 나쁘지 않지 나.
근데 아직까지는 나쁘진 않은데, 이걸 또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그때 top에 혼자 있던 상대 미드를 본
이속 효과 받고 바로 갔거든.
어, 이거 되나, 이거?
원식씨.
이거 지금 집가, 어?
보나마나 여기 있거든 이 새끼.
오!
원식씨의 이니시로 시작된 좋은 싸움.
으쌰 으쌰 나이스 도망가자. 아 이렐리아야 해줘 해줘.
이거 진짜 누누가 만든 거다, 이거.
지금 약간 팀이 불리하니까 이렇게 메이킹을 해버려.
씨발 이 새끼 신난 거 존나 패고 싶다.
시청자들한테 실력 보여준 적 있나요?
없어 없어. 사람들은 내가 진짜 못하는 줄 알아. 아 드디어 내가 플레 종장에 사람들이 알게 되네.
아니 골드요 골드.
플레. 너 부캐 있어? 쟤는 나랑 같이 뭐 할래?
어 또 듀오 듀오 플레?
응?
듀오 플레 가려고?
원식씨가 생각과는 다르게 잘하고 있자 살짝 격양된 다현씨의 모습이다.
다행히 당황했죠. 너무 잘해서 생각보다.
뭔가 보여준 것 같아 뿌듯한 원식씨.
아니 근데 보니까 정글 유튜브를 좀 많이 봤네. 동선이나 이런 거 보면은
아 나 진짜 안 봤어. 그냥 내 머릿속 가는 대로 하고 있었어.
롤 유튜브 맨날 보잖아요.
아 롤즈부 나 진짜 안 봐 나는.
원식이 형 원래 이제 보는 거를 티내는 거 싫어해가지고.
평소에 게임에 재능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주고 싶어하는 원식씨.
아 저 렐 저거 저거 봐 쟤 갇혔고.
잠시 후
이번 판은 조금 찔러줄 거 다 찔러주고 용도 다 먹고 역갱도 봐주고 정글러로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줬다. 누누만큼은 진짜 플레 아닌가요?
와!
오. 근데 왜 플레 못 가는 거예요?
팀운이 안 좋아서. 아 이번 판 기분 좋으니까 특별히 렐한테 유쾌한 팀워크 주겠습니다. 저의 종자. 예를 들면 말이 조랑말이 있고 적토마가 있고 제주마가 있듯이 저의 종자는 플래티넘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명문 말이 맞습니까?
좋은 플레이를 한 지금 어떻게든 제넌에게 플레라고 인정받고 싶은 원식씨.
아 이건 억까를 못하겠어서 진짜 누누는 진짜 플레이예요.
오.
누누만 하면 올라가는데 누누가 재미가 없어. 누누 정도.
아니 이거 미드를 봤어야 됐어 내가 봤을 때.
아, 아까 계속 미드 했었거든.
또 또 억까한다 또 다들.
아, 억까가 아니라 진짜.
자, 하여튼 오늘 아주 기분 좋게 김원식 과연 롤 플레 종자가 맞나 롤 마스터 티어 제넌 씨가 검증을 해주셨습니다. 솔직하게 냉정한 평가 너무 감사하고
근데 왜 플레를 못 가지?
어 이번 시즌 갈게. 나 이번 시즌 누누에서 올려볼게. 나 지금 방금 또 승급해서 골삼 됐어. 배치가 왜 이렇게 나오냐? 잘 나오냐?
은근슬쩍 자랑하시는 것 같은데.
어.
자, 하여튼 오늘 너무 재밌었고 너 부캐 하나 파가지고 나랑 듀오 해가지고 같이 갈래?
예.
어, 또, 또.
아니요.
아 혼자서도 올릴 수 있는데 굳이 나는 잘하는 듀오가 있는데 쓰는 거 난 괜찮다고 봐.
저 솔직히 마스터랑 하면 인정 안 해주죠.
그렇게 제넌과의 통화가 종료되고
아주 한껏 어깨가 올라가셨네요.
뭐 어깨가 올라간 건 아니고 그냥 이 세상이 저를 향하던 그 억까를 이겨낸 기분?
예.
어 방금
예. 진짜 이건 플레 가면 인정 받을 만한데요?
한번 한번 이번 시즌 올려볼게요.
듀오 없이?
듀오 없이 올릴까요?
다들 그렇게 하잖아요.
어 방금도 듀오 없었는데 모스 이 판.
어.
끝까지 듀오 없이 올리겠다고는 말하지 않는 원식씨의 모습이다. 담배 한 대 때리고 온 원식씨.
근데 진짜 내가 생각해도 그 판은 내가 10 캐리 하긴 했어.
이건 또 뭐예요?
오늘 이제 롤토체스라고 롤이랑 칼바람이 질릴 때 별식이에요 별식. 이 세 개를 돌아가면서 하면은 밤새 그냥 롤 하나로 재밌게 놀 수 있어.
이 새끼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롤만 한다.
또 제가 롤토체스도 좀 플래티넘에 그러니까 내가 뇌가 좋아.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나를 되게 똑똑하게 낳아줬어.
근데 왜 골드?
지금 우리 엄마 욕한 거야?
그렇게 본인이 똑똑한 걸 강조하며 게임을 이어나가는 원식씨. 그때 갑자기 휴대폰을 살펴보는데 게임 중에 담배를 피러 가는 원식씨?
더
새끼, 배달 가지러 간 거였다.
밥은 또 언제 시킨 거야?
아 맛이 없다 맛이 없어. 증강을 잘못 선택했어.
남들과는 다르게 식전 트름을 갈기는 원식씨.
오케이. 순방 확정.
밥 먹으랴 게임하랴 정신이 없는 원식씨다. 새벽 2시, 소란스러운 원식씨의 방. 설마 아직까지 게임을 하고 있는 걸까? 아까 먹은 밥을 놔둔 채 게임 중인 원식씨.
Why? 미니언 통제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이번 건 뭐 제목이 뭐임? 알고 보니 롤 플레 종자였던 김원식의 하루?